안녕하세요. 대한의 생선가게입니다. 칠월 십일 목요일입니다. 오늘도 목포 수협 선어 입판장, 활어 입판장 다녀왔습니다. 선도좋은 갈치부터 횟감병어, 그리고 우럭, 그리고 쏨뱅이, 덕자병어 이렇게 준비해서 가져왔습니다. 소개해드리고 장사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갈치가 선도가 좋아가지고 구매해서 가져왔습니다. 한 상자 겨우 가져왔고요. 네 개로 나눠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새띠갈치인데 어, 선도가 아주 좋습니다. 새띠갈치 열일곱 마리에서 열여덟 마리 내외입니다. 사 점 오 킬로그램고요. 어, 사 점 오에서 오 센티미터까지도 갑니다. 아래씨알, 어, 고루고루 괜찮은 것 같아요. 좋은 걸로 저희가 구매해가지고 사 점 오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 내외, 평균 사이즈 사 점 오에서 오 센티미터입니다. 제가 칠만 오천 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상자 겨우 준비해서 가져왔습니다. 서둘러서 어, 주문해 주시고 저희가 그 머리하고 내장하고 꼬리 손질해 가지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파갈치가 하나 있어가지고 저렴하게 구매했는데 사 점 오 킬로그램 열여덟 마리 내외입니다. 저희가 내장 손질 깨끗하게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오늘 사만 구천 원 보내드리겠습니다. 열일곱 마리에서 열여덟 마리. 내장이 이제 여름이다 보니까, 음, 하나씩 터지는데 이쪽 제-, 깨끗하게 제거해가지고 보내드리겠습니다. 사, 어, 사 점 오 킬로그램 열여덟 마리에서 열아홉 마리 사만 구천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횟감병어 준비했죠. 사십 미, 사십 미 병어 오늘 선도 좋은 안강망배로 준비했습니다. 열 마리 기준 삼 킬로그램고요. 다섯 마리 사만 구천 원, 열 마리 삼 킬로그램 사, 오, 어, 구만 오천 원, 그리고 스무 마리 십칠만 오천 원, 그리고 한 상자 삼십사만 원 보내드리겠습니다. 어, 십팔에서 십구 센티미터 정도, 몸통 길이 꼬리 끝까지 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다섯 마리 사만 구천 원, 열 마리 구만 오천 원, 스무 마리 십칠만 오천 원, 그리고 사십 마리 한 상자 삼십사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선도 좋은, 어, 사십 미 병어입니다. 덕자병어, 삼십 미 덕자병어입니다. 어, 사 킬로그램 나가네요. 열 마리 기준으로, 열 마리 기준 사 킬로그램, 다섯 마리 오만 이천 원, 열 마리 십만 원, 열다섯 마리 십오만 원, 서른 마리 이십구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어, 몸통 길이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 꼬리 끝까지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두께가 좋은데 한번 보실까요? 두께가 좋아가지고 찜이나 구이로 많이 드십니다. 덕자병 삼십 미 이렇게 준비했고요. 어, 쏨뱅이 오늘 사이즈 좀 더 좋은 사이즈 준비했습니다. 스무 마리가 사 점 오 킬로그램입니다. 스무 마리 사 점 오 킬로그램. 어, 제가 사만 오천 원 무료 손질해가지고 보내드리겠습니다. 사만 오천 원에 무료 손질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씨알 좋습니다. 이십이 센티미터 내외인데 몸통 매운탕 해가지고 하나씩 꺼내가지고 매운탕이나 구이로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스무 마리 사 점 오 킬로그램 사만 오천 원 무료 손질해가지고 보내드리겠습니다. 뭐 열 마리가 삼 킬로그램짜리입니다. 열 마리 삼 킬로그램짜리 제가 오늘 사만 구천 원에 무료 손질해가지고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십오 센티미터 내외. 네, 쏨뱅이 매운탕으로 드셔도 좋고 구, 구이로 드셔도 좋습니다.
우럭 준비했습니다. 우럭 다섯 마리짜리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우럭 다섯 마리가 삼 점 이 킬로그램 나갑니다. 다섯 마리 저희가 사만 구천 원 보내드리겠습니다. 사십 센티미터 조금 못 되는 거 삼십팔, 그리고 삼십사 이렇게 섞여 있는데 다섯 마리가 삼 점 이 킬로그램 나갑니다. 사만, 제가 오늘 사만 구천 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열 마리입니다. 열 마리짜리 사 점 오 킬로그램, 열 마리 사 점 오 킬로그램 저희가 칠만 오천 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열 마리 칠만 오천 원 보내드리겠습니다. 사 점 오 킬로그램, 센티미터가 삼십 센티미터 내외입니다. 열 마리 사 점 오 킬로그램 칠만 오천 원 보내드리겠습니다. 요 두 마리가 사 점 오 킬로그램 나가는 큰 사이즈입니다. 어, 사십팔, 그리고 하나는 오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거 사만 구천 원에 무료 손질 해가지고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 어, 선어 입판장, 활어 입판장 갔더니 물량이 많지가 않아가지고 경매가 일찍 끝났습니다. 어, 갈치 소량 나왔고, 어, 활어 입판장에도 민어가 많이 나오지 않아가지고 민어 시세도 많이 떨어졌습니다. 민어가 지금 한 삼만 이천 원 시세니까 필요하신 분들 내일 저희가 선주문 받을 테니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물량이 많지 않아가지고, 어, 장사 일찍 마무리 될 것 같습니다. 저희도 서둘러서 장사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